안녕하세요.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 오늘은 머큐멘터리 시즌 이십팔 김밥 맛집 더 찾기 김밥 맛집 일곱 곳을 가봤습니다. 대망의 일 위 부산 안락동 김밥집입니다. 입니다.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가봤습니다. 메뉴 키오스크입니다. 인기 메뉴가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집김밥, 치킨김밥, 묵은지 계란김밥을 주문했습니다. 테이크아웃 위주의 가게 내부입니다. 김밥입니다. 삼천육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입니다. 미역국은 서비스입니다. Good. 한입 먹어보면 음... 묵은지 계란은 계란의 소프트함과 묵은지의 식감이 독특하다 생각했고, 집은 무난하게 하는 맛, 그리고 치킨은 튀김이 두 줄이나 들어간 게 인상적이었고 맛이 없을 수 없는 메뉴라 생각했습니다. 김밥을 맛있게 만들려는 노력이 보인다 해야 할까요? 이 집은 김밥 비주얼에서도 조금 나타나지만 정성스럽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상호 앞에 좋은 이라는 두 글자가 생략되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 점수는 팔 점입니다.
김밥집입니다.